안녕하십니까. 준비되셨나요? 주명룡입니다. 2022년 한 해가 끝나갑니다. 2023년 새해 새로운 항해의 돛을 달고 희망과 성공이 있는 건강한 새해 성취하시길 빕니다. 노인과 바다, The Old Man and Sea. 어렸을 적 한 번쯤은 읽었거나 들어봤을 헤밍웨이의 걸작 문학 작품이죠. 127페이지의 중편 소설로 노벨 문학상을 탄 작품으로 유명하죠. 노인과 바다의 주인공 어부 산티아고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우리 각자가 처한 현재의 삶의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Grit, 즉 끈기와 열정을 되찾는 동기부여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쿠바 어촌의 늙은 어부 산티아고는 80여일이 지나도록 물고기 하나 잡지를 못합니다. 이날도 산티아고는 걸프 해안의 조류를 따라 고기잡이에 나섭니다. 착실한 어린 조수 소년 마놀린의 배웅을 받으면서 말이죠. 이제 많은 나이와 더 이상 운이 따르지 않는 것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산티아고는 바다와 하늘만 보이는 더 거칠고 위험한 어장인 걸프 스트림으로 거대한 자연의 도전을 시작합니다. 낚시줄을 내리고 조류에 배를 맡긴 채 산티아고는 끈기 있게 물고기가 물기를 기다립니다. 낚시줄이 팽팽해지고 산티아고는 일생일두의 혈투를 건 거대한 청새치와 사력을 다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산티아고의 쪽배보다 더 큰 이 거대한 청새치는 배를 뒤집을 듯 날뜁니다. 낚시줄을 쥔 손에 피가 터지면서도 모든 힘을 쏟아 거대한 청새치와 사투를 벌립니다. 산티아고의 평생의 어부 경력, 경험, 힘, 그리고 이에 맞서는 청새치와의 싸움입니다. 그러기를 3일간 70여 시간의 사투 끝에 청새치를 드디어 잠재웁니다. 18피트, 그러니까 6m가 넘는 거대한 괴물 청새치를 배에 묶고 어촌으로 돌아옵니다. 산티아고는 이웃들과 고기를 나눌 생각, 어부로서 생애 최대의 대어의 기쁨, 승리, 성취감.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피냄새를 맡은 상어떼들이 달려듭니다. 한 마리 또 두 마리째는 작살로 처리했지만 마지막 작살마저 닳고 달아난 상어떼 청새치는 다 뜯깁니다.
어촌에 도착해 기어가다시피 집에 돌아온 산티아고는 깊은 잠에 빠집니다. 꿈속에서 산티아고는 아프리카 사자를 만나고 또 그리며 아침 햇살 속에 어린 소년처럼 미소를 지으며 깊은 잠을 계속 빠집니다. 어촌 사람들은 뼈만 남은 거대한 물고기의 형체를 보면서 산티아고가 드디어 소원인 거대한 대어를 낚았음을 압니다. 미국을 여행한다면 헤밍웨이가 작품을 쓰며 지낸 플로리다의 최남단 키웨스트를 한 번쯤 가봐야 할 것입니다. 쿠바를 눈앞에 둔 플로리다 끝 키웨스트, 인구 2만 6천여 명의 소도시입니다. 마이애미를 벗어나 시작되는 키웨스트 드라이브웨이는 장장 160마일, 그러니까 250km에 달하는 바닷길을 달립니다. 며칠은 걸려서 쉬면서 봐야 할 만큼 바다와 숨막히는 경치. 이곳은 당일치기로 다녀오기는 아쉬운 곳입니다. 헤밍웨이가 살던 집에서 5, 6블락 떨어진 곳, 화이트헤드 스트리트와 플레밍 스트리트 교차점에선 그 유명한 US 하이웨이 1이 시작됩니다. 메인주와 카나다 국경이 만나는 포트 켄트까지 장장 3,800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US 하이웨이의 시발점입니다. 노인과 바다의 주인공 산티아고는 겸손하면서도 자신의 능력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산티아고의 암묵지적, 바다, 생물, 그리고 그의 경험적, 체험적 기술에 대한 그의 지식은 뛰어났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가 거친 걸프 스트림에서 3일 동안 고군분투하는 청새치와의 싸움은 그의 가장 큰 도전을 나타냅니다. 역설적으로 산티아고는 물고기를 잃었지만 청새치는 그의 가장 큰 승리였습니다. 노인과 바다에서 산티아고 나이는 대략 70대 후반, 80대 초로 짐작됩니다. 왜냐하면 이보다 헤밍웨이가 10여 년 앞서서 쓴 소설 노인과 다리, 그러니까 Old Man at the Bridge에서는 76살 주인공을 아주 노쇠한 노인으로 그렸습니다. 전쟁으로 피난에 나선 노인이 힘이 없어 더 이상 다리를 건널 수 없는 노년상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10여 년 기간이 지나선 노인과 바다는 끈기와 강인함 그리고 꿈을 가진 아주 다른 노년상을 그린 셈입니다.
2023년 새해 산티아고의 열정과 강인함 그리고 끈기, 그 그릿이 같이 여러분과 하길 바랍니다. 미리 인생 책장을 덮지 마십시오. 주명룡의 준비되셨나요? 주명룡이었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